안녕하세요. 칠십 도가 예보되는 이월 아침입니다. 따뜻한 하루를 예비하듯 안개가 포근히 감싸고 있는 아침이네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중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황송해서 절대로 자신의 발은 씻을 수가 없다고 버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발을 씻지 않으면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관계가 된다고 말씀하시니 조금 과하기로 유명한 베드로가 그런 발뿐 아니라 하는 김에 손과 머리도 씻겨달라고 합니다. 이 황당한 요구에 예수님께서 목욕을 한 자는 발만 닦으면 된다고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발을 닦으면서 오간 이 재미있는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의 발을 닦아주는 것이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의미를 찾게 되는데요. 그것은 서로의 죄를 용서해 주라는 것입니다. 이 대화 속에서 목욕을 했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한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다 대속해 주셨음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계속해서 또한 죄를 짓고 사는 것이 우리들이죠. 그렇게 발을 닦는다는 것은 그러한 죄들을 회개하고 용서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서로 발을 씻겨주라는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지은 죄들을 서로 용서해 주라는 말씀이죠. 즉 용서를 통한 섬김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발을 씻겨주는 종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기도 힘들지만 나에게 잘못해서 손해를 입힌 사람을 용서해 준다는 것은 더욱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보니 서로를 섬기고 서로를 용서해 줄 때 복이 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남의 때 많고 허물 많은 발을 사랑의 손으로 감싸주고 보듬어 줄 때 세상은 그만큼 따뜻해지고 평화로워지고 그리고 그 평화와 기쁨을 우리 모두 함께 누리게 되니 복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더러운 발을 까발려 봤자 세상엔 지독한 냄새만 진동하겠죠. 그 지독한 죄의 냄새를 맡고 고통스러워해야 하는 것은 또한 우리들 자신일 것이고요. 복된 세상을 만들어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먼저 일어나 수건을 허리에 두르고 손을 걷어붙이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용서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주저없이 일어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를 통해서 주님의 따뜻한 은혜가 용서와 사랑이 세상을 따뜻하게 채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스도의 향내 가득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